이 시간 말씀에 조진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청취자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7장 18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영혼이 잘되게 함으로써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선교라고 부르죠. 선교하면 먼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복음이 필요한 해외 오지에 나가서 선교하시는 그 선교사님들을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또 물질로 후원하고 또 시간이 되면 단기 선교라도 나가서 봉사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우리가 직접 선교 현장에 가 있지 못하니까 보내는 선교사가 되자라고 하는 말을 구호처럼 사용을 하지요. 그런데 이 보내는 선교사가 되자라고 하는 말이 얼핏 보면 맞는 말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결정적인 오류를 포함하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교사를 보낼 수 있을까요? 즉, 우리가 선교의 주체가 될 수 있냐는 것이죠. 오늘 본문 요한복음 17장 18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내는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즉, 보내는 선교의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훈련시켜 제자로 삼으시고 다시 세상으로 보내시는데 그때 우리를 사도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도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자, 즉 하나님의 임무, 하나님의 미션을 받은 missionary, 선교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크리스찬들은 보내는 선교사가 아니라 모두 다 보냄을 받은 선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선교사, 이 한 캐러고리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두 다 보냄을 받은 선교사라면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와 지금 우리와의 차이가 뭐밖에 없냐면 장소만 다르다는 거예요. 해외로 간 선교사는 말 그대로 해외로 보내진 것이고 우리는 어디로 보내졌냐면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보내졌다는 것입니다. 회사로, 학교로, 또 레스토랑으로, laundry로, 마켓으로, 골프장으로 이렇게 보내졌다는 것이죠. 우리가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보면 다른 거 다 포기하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 모습에 참 숙연해집니다. 그래서 함께하지 못한 그 미안함과 더불어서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면 그나마 우리가 선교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님은 그것으로 선교를 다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해외 선교사들이 선교 현장에서 모든 것을 바쳐 순교를 각오하고 헌신하고 있는 것처럼 그 정도의 퀄리티와 그 정도의 수준으로 장소만 다를 뿐이지 우리를 일터로 또 학교로 직장으로 또 사람을 만나는 관계하는 그 현장으로 주님은 우리를 똑같이 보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 현장에 없어서 그저 해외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금 보내야 선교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해외 선교사는 해외로 파송된 선교사이고 우리는 우리 일상의 삶의 현장, 즉 일터의 현장, 관계 현장으로 파송된 선교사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선교사의 자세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조금 더 가지겠다고 욕심에 이끌려서 다른 사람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물건 하나를 만들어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또 손님을 대할 때도 정성과 사랑으로 섬길 때에 진정한 선교사가 되는 것이고요. 또 그 현장이 거룩한 선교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하는 현장에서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선교사로 살게 되면 그 현장은 더 이상 먹고 살기 위한, 즉 돈벌이라고 하는 세속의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선교의 현장, 다시 말해서 성역이 이루어지는 성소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가던 그 일터를 세속적인 비소명의 현장이 아니라 바로 소명의 현장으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 벌어서 주의 일 해야지가 아니라 돈을 버는 현장을 주의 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삶이 선교가 되어질 때 나의 직업은 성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그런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 영혼들을 사랑하고 구원하는 그 선교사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장소를 아프리카로 또 남미로 바꿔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선교사의 자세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일터와 직장에서 또 이웃들 앞에서 거룩한 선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심으로 가고 오는 세월 속에서 가장 의미 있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사시고 또 하나님께는 큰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